재밌어요? 사람 마음 가지고 노는 거? 끝까지 솔직하지 못하시네요. 하 계장님, 그날 못 온 거 아니잖아. 안 온 거잖아. 나 다 봤어요. 다 봤다고. 약속 시간을 1시간이나 늦은 사람이 왜 바로 앞에서 그러고 있나. 그래도 설마 설마 했는데 다음날 그러더라고요. 어제 못 가서 미안하다고. 왜 못 왔다고 했을까? 왜 왔다는 사실마저 숨기는 걸까? 들키기 싫었던 거죠. 나한테 망설였단 걸 들키기 싫었으니까. 맞죠? 왜요? 왜 망설였어요? 그딴 거 다 상관없다더니 내가 고졸이라서? 집안이 후지돼서 그래서 그랬어요? 본점에 가실 분이라 사내연애로 추문 도는 게 겁나셨나? 그럴 거면 다른 사람들이랑 다른 것처럼 굴지나 말지 내가 쉬워 보였어요? 왜 그랬는데요? 왜 망설였는데?